여러분, 요즘 자동차 매장 가보시면 정말 놀라운 변화를 목격하게 됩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수입차의 60에서 70%가 디젤이었는데 지금은 22%까지 떨어졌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여전히 연비 때문에 디젤을 고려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특히 장거리 운전 많이 하시는 분들은 더욱 그렇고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2025년 한국에서 디젤차를 사도 되는지, 사신다면 어떤 걸 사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답을 얻으실 겁니다. 특히 서울 5등급 차량 운행 제한이 내년에 4등급까지 확대된다는 소식 들어보셨죠? 이런 규제들이 여러분의 선택에 어떤 영향을 줄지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작은 클릭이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한국의 디젤차 규제 상황부터 알아볼까요? 이게 가장 현실적인 문제거든요. 서울시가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서 강력한 조치들을 내놓고 있어요. 현재 5등급 경유차는 사대문 안 운행이 금지되어 있는데 2025년부터는 4등급 경유차까지 운행 제한 대상이 확대됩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 2009년 이전에 나온 경유차들은 아예 서울 사대문 안으로 들어갈 수 없게 되는 거예요. 더 충격적인 건 서울시가 2030년까지 노후 경유차의 운행을 단계적으로 제한할 계획이라는 점입니다. 그럼 지금 디젤차 사면 나중에 서울 못 들어가는 건 아닌지 걱정되시죠? 다행히 최신 디젤차들, 특히 유로6 기준을 만족하는 차들은 당분간 괜찮을 것 같아요. 하지만 미래는 누가 알겠어요? 인천, 경기도 등 수도권 다른 지역도 비슷한 정책을 고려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중요한 건 배출가스 등급이에요. 1등급부터 5등급까지 있는데 숫자가 클수록 오래된 차예요. 여러분 차가 몇 등급인지 확인하고 싶으시면 자동차 배출가스 종합전산 시스템에서 차량 번호만 입력하면 바로 나와요. 그럼 실제로 디젤차가 얼마나 안 팔리고 있을까요? 지난달 국내 수입차 시장에서 디젤차 비중이 22.1%를 기록했습니다. 불과 45년 전 수입 디젤차 비중이 60에서 70%를 차지했던 것을 감안하면 충격적인 하락세라고 나와 있어요. 국산차도 마찬가지예요. 현대차, 기아 모두 디젤 라인업을 대폭 줄이고 있거든요. 특히 소형차 디젤은 거의 사라졌다고 보시면 돼요. 아반떼 디젤, K3 디젤 같은 게 없어진 지 오래죠. 지금 남아있는 건 주로 대형 승용차나 SUV 정도예요. 그랜저 디젤, 제네시스 디젤, 팰리세이드 디젤 이런 것들 말이죠. 수입차도 마찬가지예요. BMW, 벤츠, 아우디는 여전히 디젤을 팔고 있지만 볼보는 디젤을 완전히 포기했어요. 그럼 왜 이렇게 됐을까요? 첫 번째는 환경 규제예요. 앞서 말씀드린 서울시 정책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디젤에 대한 인식이 나빠졌거든요. 두 번째는 대안이 생겼다는 거예요. 하이브리드 기술이 발달하면서 디젤만큼 연비 좋은 차들이 많아졌어요. 세 번째는 유지비 문제예요. 요소수 애드블루 보충이나 DPF 관리 같은 게 번거롭죠. 그럼 이제 가장 현실적인 문제, 돈 얘기를 해봅시다. 예전에는 디젤차가 세제 혜택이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어떨까요? 자동차세는 배기량으로 계산되니까 디젤이나 가솔린이나 똑같아요. 다만 연비가 좋으니까 유류비는 당연히 절약되죠. 그런데 여기서 함정이 있어요. 요소수 비용이 추가로 들어가거든요. 요소수는 보통 5,000, 8,000km마다 보충해야 해요. 한 번에 35만원 정도 들죠. 그리고 DPF라고 하는 매연필터 관리 비용도 있어요. 이게 막히면 몇십만 원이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럼 언제 디젤이 경제적일까요? 보통 연간 2만 킬로미터 이상 타시는 분들이 기준점이에요. 이보다 적게 타시면 가솔린이나 하이브리드가 더 경제적일 수 있어요. 특히 시내 주행만 하시는 분들은 디젤 피하세요. DPF가 제대로 재생되지 않아서 고장 위험이 크거든요. 디젤 엔진은 고온으로 올라가야 매연 필터가 제대로 작동하는데 시내에서 짧은 거리만 다니면 온도가 안 올라가요. 그래서 고속도로나 국도 위주로 장거리 운전 많이 하시는 분들에게만 추천해요. 그럼 중고 디젤차는 어떨까요? 이게 더 현실적인 선택일 수도 있거든요. 중고 디젤차를 고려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건 배출가스 등급이에요. 1에서 3등급은 비교적 안전해요. 당분간 규제 대상이 아니거든요. 4등급은 애매해요. 2025년부터 서울 사대문 안 운행제한 대상이 되니까요. 5등급은 이미 서울 사대문 안 진입이 금지되어 있어요. 그럼 몇 년도 차가 몇 등급인지 궁금하시죠? 대략적으로 2014년 이후 차들이 12등급이에요. 2009에서 2013년 차들이 3에서 4등급이고 2009년 이전 차들이 5등급입니다. 하지만 정확한 건 차량 등록증을 확인하시거나 온라인으로 조회해 보셔야 해요. 중고 디젤 살 때 또 하나 중요한 건 주행거리예요. 디젤은 고주행에 강하다고 하지만 DPF 같은 부품들은 교체 주기가 있거든요. 보통 15만에서 20만 킬로미터 정도에서 큰 정비가 필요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전 소유자가 어떻게 관리했는지도 중요해요. 시내 주행만 했던 차라면 DPF 상태를 꼭 확인해 보세요. 그럼 결론적으로 2025년에 디젤차를 사도 될까요? 첫 번째, 거주지와 주 이용 경로를 고려하세요. 서울 시내 진입이 잦으시다면 1에서 3등급 차만 고려하세요. 4등급도 내년부터 제한되니까 위험해요. 지방 거주자라면 상황이 다르죠. 아직은 수도권만큼 강력한 규제가 없으니까요. 두 번째, 주행 패턴을 보세요. 연간 2만 킬로미터 이상 장거리 위주라면 아직 디젤의 경제성이 있어요. 시내 위주로 짧은 거리만 다니신다면 디젤은 추천하지 않아요. 세 번째, 유지비를 계산해보세요. 요소수, DPF 관리비, 정기 점검비까지 합치면 생각보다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네 번째, 미래 가치를 고려하세요. 디젤차 수요가 계속 줄고 있어서 중고차 가격 하락폭이 클 수 있어요.
반면에 지금 중고 디젤이 많이 떨어져 있어서 단기간만 타실 거라면 오히려 기회일 수도 있고요. 마지막으로 정부 정책 변화를 주시하세요. 서울시가 2030년까지 총 3조 8천억 원을 투자해서 노후 경유차 퇴출의 속도를 낸다고 하니까 앞으로 규제가 더 강해질 가능성이 높아요. 결국 디젤차는 점점 설 자리가 좁아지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하지만 아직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고 특정 조건에서는 여전히 경제적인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장거리 운전 위주, 지방 거주, 높은 연비 필요, 이 세 조건을 만족하신다면 고려해볼 만해요. 특히 중고시장에서 디젤차 가격이 많이 떨어져 있으니 단기간 타실 목적이라면 나쁘지 않을 수도 있고요. 하지만 도시거주, 시내 위주 운전, 장기간 보유 계획이시라면 하이브리드나 전기차를 권해드려요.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실 건가요? 현재 타고 계신 차와 주행 패턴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비슷한 상황의 다른 분들께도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자동차 관련 최신 정보가 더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하이브리드 vs 전기차 비교를 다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차 고르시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차 바꿀 계획 있는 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